안녕하세요, 인디고디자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벽체 마감재 중인 하나인 필름 시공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댓글이 좀 많이 달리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벽체 이거 마감재가 뭐냐, 그러면 필름은 어떤 걸 쓰냐, 이런 댓글이 좀 많아가지고 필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필름 시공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고, 그리고 필름 시공이 좋은 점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름의 큰 장점은 일단 내구성이 좋고 그리고 많은 디자인 레퍼런스들이 있다가 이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필름의 내구성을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타일 이외에 오염성에 좀 강해요. 그리고 도장이나 도배보다는 스크래치 같은 상처에 대한 내구성이 좀 강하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색깔들이 워낙 많잖아요. 예전에는 뭐 좀 solid한 컨셉으로만 집이 인테리어가 많이 됐었는데, 이제는 약간 우드톤도 있고 그리고 약간 스톤 계열, 패브릭 계열 이런 것들도 다 이제 필름이 있기 때문에 다양성이 많다, 디자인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컨셉에 맞게 원하는 곳, 원하는 위치에 이제 필름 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고객님들 중에서 쓰고 계신 가구들이나 그리고 우리가 새로 이제 시공을 하게 될 주방 가구들 이런 것들이랑도 좀 tone and manner를 맞춰가지고 픽을 해가지고 시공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필름의 시공성도 이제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재단을 해서 시공할 수 있다는 그런 시공의 장점이 있죠. 소음도 많이 안 나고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벽 마감재가 뭐가 있냐고 좀 생각을 해보면 먼저 도배, 필름, 타일, 도장 이렇게 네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도배보다는 일단 우선은 내구성이 당연히 강하겠죠. 그리고 제일 큰 게 뭐냐면은 도배는 걸레받이라는 그 부재가 있어요, 바닥에. 그 걸레받이가 벽체보다 돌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면에 이제 분절선이 생기고 좁아 보이고, 가구의 디테일 풀 때도 그 걸레받이만큼 떼지고 가구가 시공되어야 하기 때문에 좀 디테일적인 면에서 좀 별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벽체랑 방문 도어를 생각을 했을 때 도배 색깔에 비슷하게 도어의 색깔을 맞추거든요. 근데 필름 같은 경우에는 도어에도 우리가 원하는 벽지에 썼던 필름을 붙여버리면 되니까 한 톤으로 처리를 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타일이랑을 또 비교를 해봤을 때 타일도 당연히 박판 타일로 한 판씩 탁탁탁탁 붙이면 분절선도 많이 없고 엄청 고급스럽게 할 수는 있지만은 가격이 어마어마하겠죠. 그래서 일단은 우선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육백에 천이백 타일로 약간 비교를 좀 해보자면은 타일의 단점이 이런 십자 분절선들이 많아요. 매지선들이라 하죠. 그래서 얘네들이 집이 전체가 만약에 타일로 마감이 됐다 하면은 저는 약간 바둑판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내구성이 제일 강한 게 타일인데 물이나 불을 쓰는 아일랜드 쪽에는 타일로 쓰고, 그리고 나머지들은 필름으로 마감하는 그런 형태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필름 같은 경우에도 분절선은 디자인적으로도 많이 풀 수가 있죠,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래서 그것도 필름의 장점 중에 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장이랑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제일 큰 게 사실은 가격인데, 도장도 당연히 이제 그 solid하고 이쁘죠. 근데 가격이 또 이제 요즘에 또 프리미엄 도장을 많이 하시니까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필름이 낫다. 그리고 사실 도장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좀 가성비를 따지면서 이제 필름 시공으로 좀 많이 넘어와서 유행이 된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도장이 페인트, 페인트가 도장인 거고.
페인트죠. 네, 페인트가 도장이죠. 뭔지 알았어요 그러면? <laughs> 그리고 또 도장의 내구성은 다들 아시잖아요.
궁금한
그냥 찍히면은 그냥 바로 그냥 끝나는 거. 필름은 그래도 어느 정도 내구성이 있다. 필름은 피브이씨예요 여러분들. 플라스틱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구성적인 측면에서는 가장 좋다, 타일 제외하고. 그리고 에이에스 아까 얘기하셨는데 도배나 타일, 도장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하나가 조금 찍히거나 찢어졌다 그러면은 한 면을 다 갈아야 돼요.
네.
아, 타일은 뭐 어차피 한 장을 갈, 갈면 되겠지만은 쉽지가 않겠죠. 근데 필름 같은 경우에는 한 폭만 갈면 돼요. 그리고 한 번 정도는 덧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교적 에이에스에서 좀 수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필름 자재 댓글 많이 엄청 많이 달렸었죠.
네, 엄청 많아요.
예. 근데 필름 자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취향 타는 거라서 사실 사람마다 다 다를 수가 있고 그리고 업체마다도 다를 수가 있는데, 일단 우선 저희가 많이 쓰는 자재를 좀 추천을 드리자면은 엘엑스사의 엔더블유 공육팔, 그리고 스톤 계열에서는 이제 엠엘 이십삼, 그 다음에 비엠 공공사 요 정도 많이 쓰는 것 같고, 영림에서는 사실 발렌 시리즈를 제일 많이 쓰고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필름을 좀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그리고 한솔에서는 가구와 같이 쓸 수 있는 칼프 브라운 우드를 좀 많이 쓰는 편이고, 그리고 현대보닥 엔에스 일이일이라는 필름을 좀 자주 사용하는 편이고, 그리고 레놀릿 필름도 많이들 아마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애들이 단가는 좀 있지만은 텍스처나 이런 질감들이 표현이 잘 돼 있어가지고 실제 원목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레놀릿 필름 같은 경우에는 집의 컨셉에 맞게 톤을 좀 사용하는 편이긴 해요. 너무 많이 가르쳐줬나?
최근에 이제 인기 많았던, 네, 거기 현장 필름 문의 엄청 많았는데
네. 김포? 네. 네. 맞아요. 거기가 이제 영림에서 쓰는 발렌 시리즈, 그냥 발렌 포그라는 제품을 썼었죠. 발렌 시리즈가 한 네 가지가 있어요. 그 색깔이 이제 약간 warm tone, cool tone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집의 톤에 맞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아, 톤이 마음에 안 들어 바꿀래 이러면 그냥 그렇게 했을 때 비용이 다른 거보다 훨씬
덧방 한 번 정도는 가능해요. 싸죠. 뜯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시공에서는 난이도는 어떤지.
필름이 약간 시공성이 쉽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편이긴 해요. 손기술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밑작업은 아마 거의 도장이랑 비슷할 거예요. 목공의 이음새나 그리고 구멍 뚫린 곳, 타카 자국 이런 데를 다 핸디를 쳐야 되기 때문에 그런 밑작업들이 약간 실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재단 능력 좀 꼼꼼해야 돼요, 생각보다. 기본적으로 도배 마감을 먼저 추천드리는데, 도배 마감을 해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걸레받이라는 부재가 있잖아요. 근데 도배 마감을 할 때도 이런 걸레받이나 천장 몰딩을 좀 목공의 비율을 좀 줘가지고 걸레받이 형태가 돌출된 형태가 아니라 들어가 있는 형태거나 벽체랑 일 대일로 시공을 해서 분절선을 좀 디자인적으로 풀 수 있게 하는 형태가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도장이겠죠. 비용이 좀 연연하지 않는다면은 당연히 도장을 추천드리죠, 저는.
그러면 그 마감재 한번 또 살짝.
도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엘엑스사에서 디아망 유명하죠. 디아망에서 회벽 시리즈가 가장 핫하고 내구성도 좋고 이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신한벽지의 이제 노블스톤이라는 제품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요번에 신상으로 새로 나왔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도장에서는 인쇼 도장이라 많이 하죠. 테라코의 안단테 도장을 하는 누름 시공을 좀 추천드리는데, 얘네들을 할 경우에는 가성비로 이제 들어가는 건데 아예 도배 공정을 빼버려야 돼요. 뭐 천정이나 방들도 다 이 한 톤으로. 그래서 도배 공정을 빼서 좀 비교적 가격적인 측면에서 좀 챙겨간다 라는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도장은 그것들 추천.
자, 오늘 이렇게 필름 마감과 시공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보시는 분들 중에서 가성비랑 디자인 그리고 내가 원하는 색감을 원하신다면 그냥 바로 필름 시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필름 시공을 한다는 것은 목공의 비율을 높여서 견적이 좀 올라간다는 단점이 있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결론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견적이 많이 올라가니까 필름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 도배 베이스 마감에 대해서 좀 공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걸레받이의 돌출 형태가 아니라 목공의 비율을 좀 있으면서도 걸레받이의 형태가 마이너스 걸레받이 아니면 벽체랑 일 대일 돼서 이거를 약간 디자인적으로 풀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을 좀 많이 공부하고 있는데, 요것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영상으로 또 공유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름 같은 도배면은 뭐 거의 초가성비 아닌가요?
그쵸, 완전 초가성비죠. 목공의 비율도 최소한으로 하고 시공성도 빠르게, 공정도 줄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을 좀 공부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외에 이제 필름 시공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점이나 또 자재 이런 것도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디고디자인이었습니다. 바이. <laughs>